찬송가 429장 하나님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도 우리와 성령으로 함께 하셔서 시공간을 초월하여 보좌와 통하는 자녀된 신분 권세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를 때마다 모든 흑암 세력이 완전히 무너지게 하시고, 오늘도 다른 것에 집중하지 않고 세상 것, 육신 것에 집중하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의 충만함 성취될 말씀에만 집중하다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맞아지며 하나님이 이루시는 언약의 여정 속에 있는 모든 전도자들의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45장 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창세기 45장 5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45장 5절 한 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네, 오늘 본 말씀을 가지고 서밋의 자리, 요셉의 인생 포럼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서밋의 자리를 약속하셨습니다. 서밋의 자리라는 것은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하셨을 때 선악과 따먹은 아담에게 물어보신 것입니다. 네가 지금 어디 있느냐? 그거는 하나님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물어본 것이 아니라, 아담아 너의 영적 상태가 지금 어떻게 된 거냐? 늘 나와 소통하고 늘 나를 바라보던 그 아담은 어디 가고 어떻게 그렇게 숨어 있냐? 왜 네가 지금 나와 교제가 끊어져서 숨은 상태가 되었느냐? 나를 집중하지 않고 왜 순간 다른 것에 집중했느냐? 네가 어디 있느냐? 너의 위치가 어디냐? 이 질문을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있는 이 아담에게 하신 것이죠. 우리는 늘 하나님과 소통하고 있으면은 어떤 것도 상관없는 상태, 그야말로 어떤 것도 상관없는 뭐 살아남는 정도가 아니라 사실은 그 현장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상대방을 치유하고 살리는 그런 서밋의 여정을 가게끔 하나님은 다 예비해 두셨습니다.
우리는 미래를 가보지 않았습니다. 또 우리는 각자 맡은 직분이라든지 사역이라든지 또 우리 성도님들 올 한 해 가시는 모든 여정들이 보이지 않는 미래를 가지만은 우리가 <clears throat> 평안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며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끝났고 그리스도 말미암아 보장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제 심방을 갔습니다. 어제 심방을 갔는데 이분이 참 인생이 파란만장하세요. 보니까 뭐 아내분도 일찍 암으로 돌아가셨고 또 거기다 딸도 공무원 시험 준비하다가 불의의 사고로 뇌성마비가 돼버렸어요. 근데 이분은 연세가 뭐 거의 80 다 되신 할아버지인데 그렇게 염려 근심 막 이렇게 살아오다가 본인마저 이 몸이 좀 이상해서 병원에 갔는데 위암 말기가 돼버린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갔더니 이제 손 쓸 수도 없는 그런 상황. 그래서 또 막 죽음에 대해서도 너무 두렵고 또 이 딸은 어떻게 해야 되나. 이 딸이 뭐 한 35쯤 된 젊은 처녀인데 뇌성마비인 거예요. 그야말로 너무나 흑암에만 집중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분하고 어제 예배를 드리면서 제가 아는 권사님 얘기를 했습니다. 이 권사님도 암이셨는데 이 권사님의 관심도 늘 자녀 걱정, 남편 걱정, 본인 걱정. 하루 일과가 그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온몸에 이제 암이 이제 퍼진 거죠. 그러다가 이분이 이제 암 치료 받다가 이제 더 이상 병원에서도 너무 수치가 안 좋게 나오니까 권사님께서 이제 더 이상 치료받지 않고 내가 계속 예배드리고 은혜 받고 그동안 내 인생을 내가 제대로 못 살았다 이러시면서 내가 은혜도 받고 또 여행도 가고 또 우리 권사님들 여장로님들하고 또 현장에 어린이 전도도 가고 그렇게 하겠다. 이분이 계속 현장 다니고 예배드리고 그런데 일단 어떤 변화가 일어나면요, 얼굴 표정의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 얼굴이 늘 그 세상 일로 근심으로 찌들었던 그 얼굴이 확 얼굴이 밝아지면서 어린아이처럼 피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1년, 2년 지났는데 얼굴 표정도 얼굴 색 자체가 검은색에서 이렇게 하얗게 좀 바뀌시는 거예요.
돌아가실 때가 됐는데 왜 얼굴색이 좋아질까? <laughs> 나중에 여쭤봤더니 자기도 모르겠대요. 병원 안 가보셔도 됩니까? 그랬더니 안 간다고. 죽으면 <laughs> 죽으면 된다고. 그러고 계속 현장하시는 거예요. 예. 한 5, 6년 지났는데도 아직도 멀쩡하고 건강하십니다. 그래도 근데 아직 병원 안 가셨대요. 그 얘기를 이제 이분한테 말씀드렸거든요. 저희 집사람이 사실은 병원에서 거의 사망 판정 났을 때 치유사역원에 와서 집중의 내용을 바꿨습니다. 6개월 동안. 나는 환자야. 나는 이제 끝났어. 나는 죽을 수밖에 없어. 내 인생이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우리 가정은 왜 이럴까? 이러니까 계속 세포가 망가지고 영혼도 망가지는 거예요. 마음과 생각이 다. 그러다가 치유사역원에 와서 아, 그리스도로 끝났구나. 나는 하나님 자녀구나. 오늘 죽든 내일 죽든 나는 천국 가고 나는 하나님 백성이구나. 나는 렘넌트고 전도자구나. 이러니까요, 딱 완전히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행복하고 감사하고, 오늘 죽어도 상관없고 내일 죽어도 천국 가고, 딱 그 상태가 되니까 이게 사람이 그때부터 치유가 시작이 됐거든요. 이 얘기를 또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또 죽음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실 것은, 제가 강원도에 있을 때 또 영안실에서 일하시던 분이 계셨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신자가 죽을 때랑 불신자가 죽을 때랑 얼굴 표정이 달라요. 그걸 항상 보시거든요. 영안실에 일하시니까. 그러니까 신자가 죽을 때는 다 위에서 막 뭐가 비쳐요. 예. 막 천군 천사가 찬양을 하는 모습이 이제 죽을 때 되니까 보이고, 막 실제 막 하나님이 나를 데리러, 예수님이 나를 데리러 오는 모습이 보이니까 막 기쁨과 환희와 감사로 가는, 본향으로 돌아가는 그런 어떤 모습인데, 이 불신자의 죽음은 막 이 악령이 쫓아와가지고 막 저승사자 같은 게 막, 예? 막 칼창 막 이런 거 들고 와가지고 죽이려고 데리고 가려고 무서운 데로 막 데리고 가려고 하니까 죽을 때 모습이 막 흉측한 거예요. 막 그야말로 천국과 지옥이죠 이미. 그래서 그분한테 이제 예수 영접하고, 우리 예수 영접한 사람은 지옥 가는 게 아니라 천국 간다. 천국이 보장되신 것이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생명으로 영원히 옮겼으니 오늘부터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고. 오늘부터 천국만 누리시고 암 걸리셨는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천국 가시든 내일 천국 가든 나는 상관없다. 오늘부터 늘 집에만 있지 마시고 밖에 산책도 나가시고 또 즐겁게 지내시고 또 말씀도 매일 좀 들으시고 찬양하시고 또 오셔서 예배도 드릴 거니까 그렇게 좀 평안을 누리시라고. 그러니까 이분이 막 아멘 하면서 예배 드리는 도중에 이분이 좀 기분이 좀 바뀌시더라고요. <clears throat> 우리가 설사 내일 죽는다고 해도 내가 뭐에 집중하느냐에 따라서 이 세포가 달라지는 겁니다. 그죠? 내가 내일 당장 죽을 사형수라고 할지라도 복음에 집중하고 진짜 하나님 나라에 집중하고 성취될 말씀에 집중하면요, 내 모든 것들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사탄은 그래서 하나님과의 소통을 차단하려고 이 막 여러 가지 집중을 놓치게 하죠. 그래서 결국에는 염려, 근심, 육신의 노예로 이 어르신이 평생 그걸로 살아오신 거예요. 얼굴 자체를 보면은 평안과 근심이 없고 얼굴이 완전히 찌들어 있어요. 그래서 아, 이분 참 그걸로 그냥 평생 살아오시다가 결국에는 아, 이렇게 됐구나. 우리는 서밋의 상태로 오늘도 살아가는 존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생각의 서밋 어떻습니까? 불신자와 전혀 달라요. 하나님의 영에 감동돼서 하늘의 지혜로 모든 사람을 살리는 마음의 서밋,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서 마음은 낮은 곳에 있지만은 그 흑암 세력을 꺾는 왕. 또 복음 서밋, 많은 사람들 육신, 물질, 성공, 명예 여기 쫓아가는데 우린 그게 아니라 언약의 여정, 세계복음화 일로 가는 거죠. 미래 서밋, 많은 사람들이 이제 미래 걱정하는데 우리는 보장된 성취될 미래, 세계복음화. 그리고 기능과 문화 서밋, 우리의 전문성이 결국은 하나님께 쓰임받는. 우리 성도님들은 단 하루를 살아도 정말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한 번뿐인 인생인데 진짜 가치 있는 복음 누리는 인생 되시기 바랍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염려 근심하지 마시고 뭐 내일 거 내일 일 내일 걱정하고 지나고 나보면 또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어떤 분은 막 수시로 전화 와요. 목사님 뭐 큰일 났습니다. 뭐 큰일 났습니다. 지나고 나보면 아무것도 아니야. 본인만 문제. 그래서 주일날에도 고백했다시피 나만 평안하고 있으면 돼요. 나머지는 하나님 다 책임지고 절대 주권자 되신 하나님께서 인도해 나가고 계시다니까요. 자녀도 남편도 아내도 우리 가정도 산업도. 오늘 기도수첩 보시면요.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정확하게 알았고 걸어갈 길을 미리 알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누리는 사람이었습니다. 나도 이 축복 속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주시는 응답을 따라 그 속에 들어있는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 축복을 누릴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인생 포럼. 하나님의 언약을 잡고 인생 여정을 걸어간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감옥에서, 왕 앞에서 같은 말을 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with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비밀로 답을 내고 그 비밀로 중요한 현장 앞에 답을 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의 임명 계약이며 인생 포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배경은 자랑할 것도 없고 또 교만할 것도 없죠. 우리는 늘 내가 누리는 것 그대로 증인으로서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제 교사 수련회 메시지 들으면서 우리 렘넌트들과 항상 만나라 이런 미션을 주셨어요. 이 렘넌트들하고 항상 만나면은 뭐가 느껴지냐? 아, 얘네들이 진짜 아무것도 아닌 것에 걱정하고 있는데 내가 조금만 힘주면은 얘네들은 금방 살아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음문 여는 게 어려운 게 아니었구나. 얘네들이랑 같이 어울리고 이 아이들이랑 또 놀아주고 이렇게 하면서 얘네들이 실제로 겪는 그런 고민들 조금만 이 복음으로 상담해 주면은 애들이 금방 힘을 얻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아이 인생에 있어서 꼭 필요한 복음 성경 구절 하나 찾아주면은 얘네들이 그걸 계속 기억을 해요. 제가 서울에서 아직도 연락 오는 렘넌트가 한 명 있어요. 심지어 뭐라 그러냐, 목사님 저 부산에 내려갈까 고민 중입니다. <laughs> 이런 대학생이 한 명 있어요. 그래서 고민하지 말고 그 교회 잘 섬겨라 이러고 있는데요. 이 친구 초등학교 때부터 사역을 해줬거든요. 기억을 하는 거예요. 아, 여호와께서 태윤이와 함께 하심으로. 이 말씀을 어떤 선생님이 얘한테 딱 집어넣어 준 거예요. 이 선생님이 이 선생님이 아니고 얘보다 한 3살 많은 누나였어요. 고등학생 누나였어요. 중학생 누나였나? 네. 7, 8에다가 여호와께서 태윤이와 함께 하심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사진 찍어가지고 얘한테 보내줬는데 얘가 힘들 때마다 그거 보면서 계속 힘없는 거. 그 별거 아니잖아요. 그게 뭐 대단한 겁니까? 근데 얘는 그걸 늘 힘들 때마다 어려울 때마다 그걸 보면 힘이 난대요. 우리 성도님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창세기 12장 2절 3절. 내가 너를 복의 근원으로 삼겠다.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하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내가 축복하겠다. 땅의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이 말씀 가지고요. 진짜 렘넌트들이 사실은 이 작은 말씀 한마디만 있어도 살아나거든요. 그죠? 작은 말씀 한마디가 없어서 죽어가는 겁니다. 네. 이 말씀 한마디가 있으면은 애들이 인생 비전이 연결이 돼요. 세계복음화로.
그 정도로 이 말씀의 위력이 대단하죠. 그래서 이 비밀을 가지고 선생님이 누렸던 그 임마누엘, 가르치기보다는 내 삶 속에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셨다. 그러나 내 인생의 여정을 돌아보니 참 감사하다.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은 이 언약의 여정 속에 하나님이 선생님을 여기까지 인도하셨다. 이렇게 얘기하면요, 아이들이 안 듣는 것 같죠? 다 듣고 있어요. 그죠? 두 번째로 인생 포럼과 참된 승리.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갔지만 요셉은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감옥에서도 꿈을 해석해준 장관이 요셉을 잊어버렸지만 그 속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모든 것을 승리하는 임마누엘의 축복이 나와 우리에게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정확한 언약 속에 있다면 반드시 모든 사건, 모든 산업, 모든 현장이 모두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게 됩니다. 이것이 내가 누릴 참된 승리이며 참된 선택입니다. 이 비밀을 아는 자에게 하나님은 모든 축복을 가지고 오십니다. 이 축복은 내가 어디에 있는가에 따라 모든 응답이 따라올 것입니다. 그래서 어제 교사 수련회에서 모든 것 수용해라 이런 말씀 주셨죠. 네. 왜냐하면요, 다 응답으로 연결될 거기 때문에 나를 싫어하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 네. 나를 싫어하는 사람 이거 끌어내면 안 됩니다. 나랑 안 맞는 사람 끌어내면 안 돼요. 나중에 지나고 나오면은 그 사람이 내 편이 돼 있다니까요. 네. 나를 안 먹는 상황, 불신앙만 안 하면은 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지나고 나 보니까 하나하나 응답돼 있고 하나하나 나에게 필요한 사람, 아, 저런 사람 나한테 왜 붙였냐? 내가 갱신해야 될 뭔가를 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지금 나에게 얘기하고 계신 거예요. 아니, 이런 자녀를 나한테 왜 붙이셨나? 이런 남편, 이런 아내, 이런 직장 상사, 뭐 이런 사람, 왜 이런 사람이랑 자꾸 갈등이 빚어지나? 내가 뭔가 갱신할 게 있다니까요. 예. 내가 서밋 타임을 안 갖고 있거나 내가 뭔가 지금 영적으로 지금 하나님과 안 맞고 있으면은 갈등이 계속 빚어지는 거예요. 예. 그 속에서 하나님 계획 발견하라고. 언약 붙잡은 사람이 계획 발견할 수 있지 불신자가 어떻게 계획 발견합니까? 그죠? 언약 붙잡은 사람이 수용하면, 예, 배려하면, 지나고 나오면은 그게 나한테 중요한 응답과 축복으로 딱 와 있는 거예요. 그죠?
저는 지난 이렇게 사역들을 생각해 보면은 평신도 분 중에도 사실은 저를 굉장히 어렵게 했던 분은, 제가 말씀드렸죠. 강원도에서 주일학교 사역하는데 이거 따지고 저거 따지고. 근데 저는 엄청 이렇게 그 뭐냐면은 이게 좀 약간 뭐 이 뭡니까 계획성이 좀 없어요. 근데 이분은 막 이거 따지고 저거 따지고 막 문서 만들어 오고 막 이렇게. 처음에는 막 그분 얼굴만 봐도 막 피곤할 정도로 막 싫었거든요, 처음에는. 근데 나중에 제가 배웠어요. 아, 이분이 나중에 총무가 됐는데 나중에 제가 그 교회 나갈 때 이분 막 펑펑 울었다니까요. 근데 이분이 조금만 제가 마음문 열고 아 그렇습니까 하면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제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막 이렇게 돕고 이분 막 격려해드리고 같이 막 했더니 나중에는 본인이 막 다 하는 거예요. 다 하면서 막, 예, 막 그 뭡니까? 막 이 농장에 뭐 이렇게 묶여 있었던 뭐 말이 풀어놨던 것처럼 풀어놓으니까 이분이 막 아이들도 챙기고 선생님도 챙기고 얼마나 잘하시는지, 야 그랬구나. 그러면서 이분이 하나하나 이렇게 막 꼰대처럼 하는 거를 배웠어요. 배웠는데 제가 그래서 이제 보고서를 만들고 목사님께 제출하기 시작했거든요. 목사님 너무 흡족해 하시는 거예요. 아, 우전도사 왜 이렇게 잘하냐고. 사실은 이분한 이 깐깐한 분한테 배운 건데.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보면요, 나를 힘들게 하는 분들이 사실은 내가 뭔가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필요한 부분들을 채우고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나중에 와보면 중요한 응답들을 하나님이 나에게 하나하나 주고 계셨어요. 우리 렘넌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우리 연합 렘넌트 지교에서도 얘기했지만은 현실과 문제 그런 상황 피하려고 하지 말고 거기에서 복음에 집중하고 있으면 여러분이 뭔가 찾아낸다니까. 거기서 뭔가 하나 얻어간다니까요. 배우고. 그러면은 나중에 남들이 없는 걸 내가 가지고 있어요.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내가 터득해 있다니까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서밋의 길로 가는 거예요. 모든 사건, 모든 산업, 모든 현장이 하나님 계획을 이룬다고 되지 않습니까? 그죠? 하나도 버릴 게 없어요. 그죠? 이 사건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또 저 사건은 저 사건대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이 만남은 이 만남대로 하나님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지난 모든 것들이 이 하나님의 오란의 언약으로 쫙 이렇게 하나의 퍼즐로 그림으로 완성이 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때 진짜 믿음 고백하면서 온전한 예배 성공하시고, 예, 어떤 분이 이제 제대로 따라붙기 시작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잘하셨다고, 안 따라붙으면 제가 쫓아가려고 그랬다고 그랬더니, 예, 웃으시더라고요. 복음에 잘 붙어 있으시기 바랍니다. 최고 수준 높은 것은 내가 복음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진짜 예배, 은혜 받는 자리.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우리 어디 있어야 되겠습니까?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자리, 복음 누리는 자리, 복음 누리는 영적 상태, 이것이 우리의 자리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오늘도 그리스도로 언약 붙잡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언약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정확한 언약을 따라 모든 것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합심해서 기도할 때에 우리 과거의 모든 것들이 발판이 될 만큼 우리는 복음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결국 지나고 나보면은 아, 하나님이 하셨구나. 지나고 나보면은 아, 모든 게 형통하게끔 하나님이 이 길을 인도해 오셨구나. 저 사람도 응답이었구나. 이 현실도 축복이었구나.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요셉처럼 정말로 믿음을 포럼하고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근심하지 마. 하나님이 나를 앞서 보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서밋이 된 상태에서 직장에 가고, 서밋이 된 상태에서 사람도 만나고, 서밋이 된 상태에서 출근도 하고 가정도 가는, 오늘도 내가 있어야 될 영적 상태, 오늘 복음에 집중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합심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정말로 보좌의 축복을 삶에서 누리고 적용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오직 그리스도에 집중하다가 모든 것이 언약의 여정이요, 모든 것이 주님과 동행하는 축복의 만남이며 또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언약의 여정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문제 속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문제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오직 다 이루신 복음에 집중하게 될 때에 그 문제는 하나님이 알아서 정리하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그 속에서 중요한 응답들을 찾아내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람도 응답입니다. 이 상황도 응답입니다. 지금 나에게 처한 현실, 문제, 사건, 위기 모두 다 하나님이 나를 서밋으로 가게 하는 여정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지금 드러난 현실에 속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앞으로 우리를 그리스도의 대사로, 영적 통신망의 파수꾼으로, 또 정말로 이 시대 치유할 영적인 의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실 줄 믿사오니 오늘도 내 영적 위치가 어디 있는가를 확인하며 복음에 집중하며 말씀에 집중하며 기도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전도자들의 발걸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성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영적인 제사장으로 가정에서 정말 주인 노릇이 하는 것이 아니라 또 직장에서 복음에 집중하고 정말로 우리 성도님들이 누리는 그 행복이 후대에게, 내가 누리는 그 행복과 감사와 여유가 불신자에게 보여질 만큼 하나님 복음에 집중하다가 정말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증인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